전국 칠만여 명의 여성 농업인으로 구성된 한국여성농업인중앙연합회는 여성농의 권익 신장과 농촌사회 성평등을 위해 현장에서 누구보다 앞장서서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오늘 미니 인터뷰에서는 한여농을 이끌고 있는 김향숙 회장을 만나 여성 농업인의 현실과 변화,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한국여성농업인 중앙연합회 회장 김향숙이고요. 김향숙이고요. 그리고 저희 단체에서는 이런 여성들을 대변해서 어, 무언가 필요한 정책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그 목소리를 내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실질적으로 그 지역에서도 어, 여성 리더로서 어, 역할을 다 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한여농이. 네. 어, 저도 이제 농업을 하면서 이런 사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좀 쉽진 않아요. 그리고 주부로서 또 지역의 일원으로서 역할을 하면서 이런 활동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누군가는 목소리를 내어야 되고, 또 저희 한여농에서 추구하는 내용들은 내 스스로 변해야 된다라는 거를 저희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스스로 움츠려 있지 말고 어, 이렇게 나오라는 거죠. 나와서 목소리도 내고 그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리더, 리더자로서 이렇게 어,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걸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 어, 우리 한여농이 해야 될 이런 부분들은 음, 앞으로도 아직도 많이 부족해요. 농촌에서. 그렇지만 갈수록 여성의 위치는 지금 어, 상향이 되고 있고, 어, 그게 사실 느껴져요. 어, 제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을 되돌아보면 그런 부분들이 그래도 많이 변화해 가고 있다는 걸 느껴지고, 거기에 좀 더 빠른 속도를 내려면 내가 바뀌어야 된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여성 특위에서는 지금 첫 번째 과제로 이제 성평등이나 양성평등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성평등, 양성평등 이야기하면서 여성 농업인들, 여성들을 상대로 교육을 하거든요. 사실은 남성들 <laughs> 교육을 해야죠. 많이 부딪히니까 저도 집에서 많이 부딪혀요. 교육이 안 된 사람하고 사니까. <laughs> 네. 우리가 농촌에서 농업만으로 생계가 뭐 가능하면 겸업을 하지 않겠잖아요. 그렇지만 사실 그게 힘들다 보니까 우리 여성 농업인들이 겸업을 하게 돼요. 그 주된 내용도 보면 아이 돌봄이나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일을 주로 하시거든요. 이 부분을 함으로 해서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농업인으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 사 대 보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 잘못된 부분들 빨리 바꿔야 되고요. 할 수 있게 장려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농촌의 애로사항이나 농촌 여성 농업인의 삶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정부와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운영에 있어서도 뭔가 조금 지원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지금은 저희가 뭐, 뭐 어떤 사업을 하려 해도 다 예산이 예, 다 수반이 되어야 되는 부분들이고, 네, 그런 부분이 안 되다 보니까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사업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국적인 조직을 갖고 있는 단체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성 농업인들이 생산한 예를 들어서 배추를 가지고 김치를 담아도 여덟 가지 맛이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각 도별로 맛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 농산물 홍보도 하면서 이렇게 조금 우리 김치의 가치를 알리는 좀 그런 큰 행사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뭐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삼십 주년이 되기 때문에 다시 대-, 우리 여성 농업인의 삶을 되돌아보는 그런, 어, 좀 큰 행사도 한번 갖고 싶고, 우리 한여농이 일단 운영이 일 번이잖아요. 음, 운영이 이제 이렇게 완만하게 되면 이제 또 거기에 덧붙여서 우리 회원들의 의견을 들어서 또 필요한 사업 해야 되겠지요. 네. 내 스스로를 너무 일에만 파묻히지 말고 좀 삶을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 여성 농업인이지만 농업은 직업이고 여성으로서 좀 이렇게, 어, 항상 자-, 본인 자신을 스스로를 좀 예쁘게, 어, 갖고 있으면 좋겠고, 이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농촌 삶을 행복하게, 예, 스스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농업은 제가 삶의 예? 어, 희망이었어요. 삶의 희망이었고 앞으로도 이제 이 희망을 놓지 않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예, 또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내 스스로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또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위해서도 어, 안전한 먹거리 생산에 하는 게 제 뭐 어, 희망입니다. 네, 바람이고요. 네.